이제 머슬업을 완벽하게 성공할 차례입니다. 철봉 운동 중 가장 도전적이고 멋진 동작은 머슬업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5가지 구분 동작을 연습했다면 실제로 머슬업을 하는 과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머슬업의 성공은 올바른 테크닉과 충분한 연습에 달려있죠. 기본 동작을 완벽하게 익혔으니 이제 전체 동작을 연결하는 팁과 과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윙. 철봉을 어깨 너비로 잡고 다리를 약간 차올리며 몸 전체를 앞뒤로 흔들어주세요. 이때 스윙은 철봉에 서 있는 다리 기준으로 전방 60cm 앞까지 나아가도록 합니다. 두 번째, 무릎 올리기. 스윙의 가장 높은 지점에서 뒤로 갈 때 무릎을 가슴까지 빠르게 당기는 느낌으로 올리세요. 이것이 익숙해지면 스윙의 가장 높은 지점에서 무릎을 올린 위치로 반복이 가능해집니다. 세 번째, C자 형태로 몸통 넘기기. 이제 가장 어려운 머슬업의 핵심 단계입니다. 일반적인 턱걸이처럼 직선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스윙을 통해 몸을 C자 형태로 곡선을 그리며 올라가야 하죠. 스윙의 가장 높은 지점에서 무릎을 빠르게 가슴까지 당깁니다. 이때 생긴 추진력으로 손목을 바 위로 돌리며 몸통을 C자 형태로 넘기세요. 이러한 과정을 거쳐 능숙해지면